우선 양쪽 발을 어깨 너비로 벌려주시고 그대로 시선은 정면 응시하시고 호흡 들이마시고 위에서 확장, 그대로 서로 밀어내는 힘으로 힘 주셔서 가슴까지 내려오시고 그대로 다운, 바로 발 앞에까지 오엔오에 걸어가셔서 푸시업. 자, 포인트는 가슴이 닿을 정도로 내려가신 다음에 다리 내려주시고 발등 내려놓으시고 후, 시선 앞에 보시고 이때 골반을 더 내려주셔야 돼요. 자, 그대로 발끝 세워서 up, 발 뒤꿈치까지 완전히 눌러주시고 오엔오에 등 말아서 올라오시면 이게 한 동작이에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려와서 오엔오에 푸시업, 내려놓고 후, 괄약근 조이시고 그대로 발끝 세워서 up, 발 뒤꿈치 후, 오엔오에 등 말아서 올라오시고 둘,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려와서 왼오 왼오 푸시업, 내려놓고 후, 발끝 세워서 up, 후, 왼오 왼오 등 말아서 올라오시고 셋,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려와서 오엔오에 푸시업, 가슴이 닿을 정도로 하체 내려놓으시고 괄약근 조이시고 발끝 세우고 up, 발 뒤꿈치 후, 오엔오에 후, 넷, 호흡 들이마시고 양쪽에 힘 서로 밀어내는 힘 내려와서 후, 왼오 왼오 푸시업, 내려놓고 그대로 발끝 세워서 up. 후 호흡 내쉬고 외노 외노 등 말아오시고 다섯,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려와서 오에노에 푸시업 내려놓고 후 발끝 세워서 up. 후 오에노에 등 말아서 올라오시고 여섯, 호흡 들이마시고 합자 밀어내는 힘 그대로 발 밑에까지 휙 내려오시고 외노 외노 푸시업 가슴 닿을 정도 내려와서 후 시선 정면 괄약근 조이시고 발끝 세워서 up. 후 발 뒤꿈치까지 밀어내시고 외노 외노 등 말아서 올라오시고 일곱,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어서 후 오에노에 푸시업 둔 상태로 괄약근 조이시고 발끝 세워서 up. 후 오에노에 후 라스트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려가서 외노 외노 푸시업 정면 응시하시고 발등 내려놓으세요. 발끝 세워서 up. 후 외노 외노 후. 자, 여기서 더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자, 한 세트씩 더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 두 번째 동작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자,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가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포인트가 아까보다 다리를 조금 더 오므리실 거예요. 아까는 어깨 너비까지 가는데 이번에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너비로 벌려주시고, 자, 그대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밀어내는 힘으로 같이 내려와서 후 오에노에 가신 다음에 이번엔 그대로 오른발을 손 사이로 가져오시고 발, 무릎 내려놓고 발등 내려놓고 자, 그대로 후 밀어주실 거예요. 앞쪽으로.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모아서 가져오시고 내려놓고 세워서 플랭크 자세. 자, 이때 내려가거나 올리지 않고 말아서 플랭크 자세 그대로 오에노에 똑같아요. 나머지는 그대로 말아서 이것도 역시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시면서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호흡 들이마시고 합장 밀어내는 힘으로 내려와서 그대로 바로 밑에 후 오에노에 오른발 멀리 왼발 놓으시고 밀어주세요. 이때 포인트는 앞으로 밀어주시는 거. 후 내려오셔서 발끝 세워서 후 플랭크 자세. 오에노에 등 말아서 후 둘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 자, 항상 목은 딸려 올라가면 안 돼요. 왼오 왼오 왼발 멀리 오른발 두시고 밀어내면서 자, 이때 고개가 위로 같이 딸려 올라가지 않게 내려오시고 플랭크 후 괄약근 조이시고 왼오 왼오 후 셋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쉬어서 그대로 다운. 오에노에 오른발 멀리 왼발 두시고 밀어서 후 가져오셔서 플랭크 후 오에노에 후 넷 들이마시고 후 내려가서 왼오 왼오 왼발 멀리 놓고 후 밀어서 놓고 플랭크 괄약근 조이시고 왼오 왼오 후 다섯 호흡 들이마시고 내려와서 후 오에노에 오른발 멀리 왼발 두시고 발끝 내려놓고 후 그대로 내쉬고 플랭크, 괄약근, 오에노에 후. 여섯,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려와서 외노 외노 왼발 멀리 오른발 두고 밀어서 놓고 플랭크, 외노 외노 후. 일곱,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려와서 오에노에 오른발 멀리 왼발 두고 밀어서 후. 놓고 플랭크, 오에노에 후. 라스트 여덟, 호흡 들이마시고 내려와서 외노 외노 왼발 멀리 오른발 두고 밀어서 후. 놓고 플랭크 후. 괄약근 조이시고 외노 외노 후. 자, 이렇게 오시면 모든 세트는 끝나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한 번은 쉬운데, 한 번 동작을 할 때는 쉬운데, 저희가 지금처럼 여덟 번씩 한 세트를 반복하게 되면 저희가 은근히 많이 힘들고, 이제 오늘은 괜찮은데 지금 여기 만져보시면 아마 후끈후끈 거리실 거예요. 저희가 분명히 타겟팅을 해서 운동을 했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깨, 팔뚝, 그 다음에 등, 저희 허리, 다리, 허벅지 이렇게 다 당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고요. 자, 지금처럼 만약에 한 세트를 했는데 조금 부족하다 하시면 뭐 두 번을 더 늘리든 네 번을 늘리든 이렇게 해서 열 번, 열두 번, 뭐 열여섯 번 이렇게 횟수를 늘려서 저희가 두 세트, 세 세트 이렇게 늘리셔도 되게 도움 되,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윤선의 강사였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이제 운동 스쿼트에 관련된 거, 집에서 소음 없이 할 수 있는 근력 운동 스트레칭들 다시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건강 유념하시고요. 코로나라고 집에만 있지 마시고 잠깐 산책도 다녀오시고 집에 계셔도 잠깐 잠깐 운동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기 면역체계는 자기가 지킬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뿅.